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5일 전옥현의 안보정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요, 이용수 할머니 오늘 두 번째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조금 전에 기자회견이 마무리됐는데 이 기자회견의 내용과 민주당의 반응, 그리고 안철수, 그리고 천영우 전 외교안보 수석이 당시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일본 측과 접촉한 내용들, 이걸 가지고 지금 정치권이 뒤죽박죽 치거니 박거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분석해 드리겠는데요. 오늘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은 그야말로 한 300여 명의 취재진이 몰려서 본래 찻집에서 조용히 하려고 했는데 워낙 취재진이 많이 몰리는 바람에 장소를 두 번씩이나 옮겨가지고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이 기자회견의 핵심은 윤미향 당선자 국회의원 사리사욕 채우기 위해서인데 사표 내든지 말든지 본인이 알아서 해라. 그리고 정의연과 관련된 윤미향과 관련된 모든 비리 의혹은 검찰에서 밝혀져야 된다. 그리고 윤미향 절대 용서한 적이 없고 용서할 생각도 없다. 아주 뻔뻔스러운 사람이고 정의연 잘못됐다. 그리고 본인이 92년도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지만 참고 이제까지 살아왔다. 예, 이런 요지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 윤미향 할머니의 그야말로 이 가슴이 미어지는 이 감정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이 위안부 피해가 우리 할머니들에게 얼마나 큰 인간적, 여성적 상처였고 이것이 우리 국민의 분노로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한미 간의 큰 갈등 사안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위안부 문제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현 문재인 정부가 과연 그런 위안부 문제를 해결할 진정한 의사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이제 오늘 기자회견은 지난 7일 날 열렸던 기자회견에 이어서 두 번째 18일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난 1차 기자회견에서는 정의연의 후원금이 할머니에게 제대로 쓰이지 않아서 앞으로 수요 집회에 불참하겠다 이러면서 정의연과 윤미향에 대한 많은 의혹들이 증폭됐고 검찰이 두 차례 걸쳐서 압수수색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이용수 할머니가 밝힌 기자회견 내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내용이 나왔다. 이는 검찰에서 할 일이라고 생각한다. 이러면서 이 불투명한 회계 의혹, 검찰 수사가 유일한 길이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일제시대 강제 노역에 동원된 근로정신대하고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는 서로 성격이 근본을 달리하는 만큼 구분되어야 한다. 공장 갔다 온 할머니와 위안부는 많이 다르다. 공장 갔던 할머니는 공장에서 일을 했지만 위안부 할머니는 간대가 다르다. 이러한 고통스러운 과거를 다시 한번 끄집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정의연의 전신 정대협이 두 사례를 들어가면서 활동한 것이 문제다. 이렇게 지적했는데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생명을 걸고 끌려간 위안부가 정신대 할머니와 합해져서 이용당했다. 위안부와 정신대가 어떻게 같냐? 30년 동안 앉아서 사죄해라 배상해라 하는데 일본 사람들이 뭔 줄 알아서 사죄하고 배상하느냐? 뒤섞어서는 사죄도 하지 말고 안 해도 된다는 것 아니냐? 이렇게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의연 이사장인 윤미향에 대한 비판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용서한 적이 전혀 없다. 지난 19일 날 만났을 때 눈물을 흘린 건 30년 정 때문이었을 뿐이다. 그래서 윤미향에게 기자회견을 하겠다 했더니 하라 하더라 이러면서 윤미향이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출마한 것으로 용서할 것도 없다. 그리고 이 중단하겠다고 밝혔던 수요 집회와 관련해서는 수요 집회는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방식을 바꿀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작고한 고 김복동 할머니와 관련해서는 본인보다 2살이 많은 할머니를 미국으로 어디로 끌고 다니면서 고생시켰다. 김복동 할머니를 고생시키고 이용하고도 뻔뻔하게 묘지에 가서 눈물을 흘리는데 그거는 가짜의 눈물이다. 이렇게 윤미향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윤미향과 관련된 각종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에서 꼭 죄를 물어 벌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안부 할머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일본과 한국과 학생들을 모아서 서로 친하게 지내도록 하면서 올바른 역사를 공부해서 위안부 문제 사죄 배상을 해야 한다. 천년만년 가도 걸리더라도 반드시 일본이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억울한 누명을 쓴 우리 위안부 할머니를 해결해 줄 사람은 학생들이다. 두 나라가 왕래하고 역사를 알고 억울한 위안부 문제를 사죄받고 배상해야 제가 사죄를 받아야 위안부 누명을 벗는다. 그래서 끝까지 당하는 제가 너무 부끄럽다. 위안부가 여자란 두 글자를 손상시켜 모든 여성분께 죄송하다. 하늘나라에 가서 할머니들한테 내가 이렇게 해결하고 왔으니 용서해 달라 빌 것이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끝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윤미향은 끝내 기자회견 석상에 나타나지를 않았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그야말로 절규에 가까운 호소, 그리고 이 검찰의 엄정한 수사를 촉구하고 나선 이용수 할머니의 기자회견 이후에 이 민주당이 보인 반응은 쌀쌀하기 짝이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수사 결과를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기존 입장입니다. 사실 확인이 먼저다. 그리고 검찰 수사 지켜본 다음에 조치를 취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정당이 만약에 이번 총선에서 압승을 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당돌하게 나올 수 있느냐? 저는 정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검찰 수사까지 가기 전에 현재 나와 있는 이용수 할머니의 폭로만으로도 윤미향은 이제 반드시 사퇴를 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직을 내놓아야 합니다. 예, 그리고 민주당은 우리 국민 앞에 엄숙히 사과하고 위안부 문제의 진정한 해결을 위해서 발벗고 나서도 시원찮은 마당에 모든 것은 사실 확인이 우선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윤미향 입장에 서서 이번 사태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비판을 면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의혹들과 관련해서는 정의기억연대가 적극적으로 해소해 나가야 된다. 즉 이 용수 할머니가 얘기한 문제에 관해서 이런 식의 입장을 지키고 보이고 있는데요. 정말 이런 정당, 정말 우리 국민들이 왜 아무리 미래통합당이 밉다 하더라도 이런 정당에 180석이라 되는 슈퍼 정당으로 자리매김을 하게 했는지 정말 반성스러운 측면도 없지 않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도 한마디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지금 살아계시다면 아마도 윤미향 사태와 관련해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렇게 일갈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고 오늘 최고위원회가 위원회에서 밝혔다고 합니다. 마찬가지 조국 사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예. 그리고 이 노무현 정신과 관련해서 이 민주당이 노무현 정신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지금 일갈하고 나왔는데요. 지금 여당의 진정한 노무현 정신의 DNA가 있는지 묻고 싶다. 남에게는 엄격하지만 스스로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객관적 진실에는 관심이 없고 주관적 정의만을 내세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라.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여당이 순수한 열정으로 대한민국을 바꾸려 했던 노무현 정신의 계승자를 자처한다면 이제는 조국에서도 벗어나야 되지만 윤미향 씨 문제도 조속히 바로 잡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명숙 전 총리 재판의 실체적 진실을 뒤집으려는 시도 역시 당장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요, 이 민주당이 이번에 압승하면서 나타난 특이한 현상 중에 하나가 열린우리당의 악명을 잊지 말아라, 겸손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지금 21대 국회가 열리기도 전에 열린우리당의 악몽이 민주당을 뒤엎을 날이 머지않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천영우 전 MB정부 때 외교안보 수석이 이 정의연은 사익단체에 불과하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당시에 천영우 수석이 할머니들을 만나면서 그리고 윤미향을 만나면서 느낀 것이 할머니와 윤미향이 안고 있는 정의연과는 하늘과 땅 사이 차이가 있더라. 정의연은 사익단체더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것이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도 이런 천영우 전 수석의 의견이 보도가 됐습니다. 이러한 천영우 전 수석의 입장과 관련해서 이 설훈 민주당 최고위원이 오늘 최고위에서 천 전 수석의 말대로 사이토안이 자초된 것은 정대협의 반대 때문이 아니고 일본 민주당 내각이 정치적으로 위기를 맞아 무산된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면서 이 천영우 수석의 경우에 이러한 태도는 입장 해석은 반역사적 작태로서 개탄스럽다. 이렇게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정도가 되면 그야말로 민주당에서 이 윤미향을 감싸고 도는 그 기조, 그 흐름은 조국 사태 이상이다. 왜? 이 한일 간의 외교 갈등 이슈를 해석할 수 있는 외교적, 정치적 공간을 만들면서 이 윤미향 사태를 다뤄야 되는데 이렇게 감정에 치우친 일방적 윤미향 편들기 차원에서 과거 역사를 뒤질러 엎으려는 그런 시도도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윤미향을 비판하는 세력을 어떻게 친일파라고 비판할 수 있느냐. 이런 양분법적 친일이냐 반일이냐의 이러한 이 감정적 대응으로 입장으로 과연 한일 외교관계 그리고 이번 윤미향 사태가 어떻게 흘러갈지 매우 걱정스럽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